지금 서부산 일대에서 가장 큰 테마, 어떤 테마가 있죠? 여러분, 서부산 일원에서 가장 큰 도시개발 사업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에코 델타 시티예요. 에코 델타 시티 도시 첨단 산업단지. 자, 우리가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명지라는 이 지역의 가장 큰 이슈는 무엇입니까? 노마드님, 작가님, 파코님, 제이슨리님, 네. 그리고 부산 이야기 해달라고 하셨던 우주의 사랑님. 네. 자, 아니요. 몇 년 전에 명지의 가장 큰 이슈 무엇일까요? 명지의 가장 큰 이유는요, 티비에도 나왔다시피, 네, 바로, 바로 집안 침하예요. 집안 침하. 명지는 가라앉고 있다. 명지 아파트는 가라앉고 있다. 이런 것들이 지하주차장에 물 새는 거 보셨죠? 이런 것들이 이슈였던 거예요. 이슈. 여러분, 지금 명지 아파트 물 새고 있다, 네, 간척지라서 가라앉고 있다, 이런 이슈들 뉴스에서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지금 이게 이슈, 이슈가 드러났어요? 시끄럽습니까, 세상이? 자, 아파트 가라앉고 있으면 난리가 나요. 네? 난리 난다고요. 그런데 지금 그 이슈가 우리 귀에 들려오고 있냐고요. 아마, 네, 아마 그 이슈는 사라진 것 같아요. 물론 그 아파트에서 쉬쉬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 여러분, 건축적인 이슈는 언젠가 덮이게 됩니다. 사람들은 기억도 하지 못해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이 아파트가 무량판, 무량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무량판이, 무량판이면 집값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 아파트에, 자, 벚꽃나무가 백 그루, 소나무가 백 그루가 있다고 하면, 네, 소나무가 갑자기 백 그루가 죽었어요. 그럼 그 아파트 집값이 떨어집니까? 극단적으로 말해서 나무가 죽었다 해서 집값이 떨어지냐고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발 시설적인 면에서, 시설적인 면에서 아파트를 평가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 아파트 부엌에 아일랜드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이면 집값 오릅니까? 오르지 않는다고요. 그 아파트에 알파룸이 있으면 집값이 오릅니까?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우리가 고민해보면 항상 시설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아파트 평가하려고 해요. 그런데 시설적인 면에서 아파트 평가하면 되는 게 아니라 지역적인 사이클, 언제 돌아오는지, 얼마만큼 입주 물량이 있는지, 앞으로 얼마만큼 더 잠겨 있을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려고, 매수 심리가 언제 살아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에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자, 명지라는 지역은 얼마 전까지 시설적이던 그런 지리적인 건 간에 네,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 희석이 되고 명지 포스코 더샵, 더샵 명지 포스코, 네, 어떻습니까? 구억까지 치고 올라갑니다. 이천십팔 년 삼억 팔천이 구억까지 치고 올라가요.
구억이요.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이 점 오 배 올라가면 이 점 오 배. 여러분, 이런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지역, 언제 이런 시점과 공간적인 문제가 우리에게 따라붙지만, 그런데 언젠가는 찾아온다. 여러분, 그걸 우리가 분석하고 캐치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방송을 하는 이유예요. 자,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명지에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 명지 위에 에코델타시티에서 구천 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약 구천 세대예요. 약 구천 세대. 구천 세대 중에서 아파트만 제가 계산했고요. 여기서 주택지역은요 다 뺐어요. 주거지역. 자, 이 허허벌판에서 지금 당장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를 고민을 했을 때 우리에게 에코델타시티는 과연 투자의 대상인지 아니면 투자의 대상이 안 되는지 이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먼 미래에는 에코델타시티 당연히 괜찮겠죠. 길도 네모 반듯하고 학교도 있고 학원도 있고 자녀들 이 에코델타시티에 모이는 연령들이 젊은 세대가 될 확률이 높아요. 삼십 대, 사십 대. 네. 왜? 전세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십 대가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젊은 자녀들이, 젊은 가족들이 많기 때문에 삼십 대, 사십 대가 들어올 거란 거예요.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외면되는 지역이 바로 명지의 아파트겠죠. 자, 그런데 에코델타시티 지금 가격은 어떻습니까? 에코델타시티의 지금 가격은 어때요? 쌉니까? 비쌉니까? 자, 그러면 내년 일월 달에 입주하는 에코델타 호반서밋 전세가를 한번 볼까요? 자, 팔십사 단위평수입니다. 자, 지금 칠 층이 이억 삼천이 나와 있습니다. 이억 삼천. 여기에 이억 삼천 전세 주고 들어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걸 고민해 보시라고요. 자, 내려서 그럼 명지에, 명지에 더샵 명지 퍼스트월드. 자, 중층이 삼억 삼천입니다. 일억이 더 비싸요. 자, 에코델타 이억 삼천과 명지 더샵, 명지의 대장 더샵 명지 퍼스트 삼억 삼천. 둘 중에 하나 비교를 한다면 무엇을 택할까요? 당연히 일억이 적은 돈이 없다면 명, 명지가 아닌 에코델타를 선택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전세 자금 대출이 있는 거예요. 일억이면요 월 사십만 원 더 내면 돼요. 지금 오 퍼센트잖아요. 오백, 오 퍼센트면 일 년에 이자 오백만 원. 네, 한 달에 사십만 원이에요. 네, 사십만 원. 이 사십만 원 부담할 여력이 되는 맞벌이들은요, 명지 더샵을 살겠죠. 그런데 정말 내가 돈이 없어서, 자, 전세가 일억, 매매가, 아, 전세가 이억 삼천인데 시중, 수중에 돈이 뭐 오천 있습니다. 뭐 팔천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에코델타에 거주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소득이 낮은 사람들이 에코델타에 많이 거주를 한다. 그럴 경우에 자, 점점 점점 전세가는 올라갈 건데 그 사람들 또 어디로 튕겨나갈까요? 그 사람들은요, 네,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아니고서는, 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또 튕겨나간다는 거예요. 튕겨나간다. 그래서 제 생각은요, 여기는 초반에는요, 네, 돈 없는 사람들이 살 수밖에 없고요. 지금 제이슨님께서 잘 말씀하셨다시피 여기서 초반에 싼 전세로 살다가 이 년까지는 좀 무리겠죠. 네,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 사 년 되는 시점에 전세가 오른다? 이 사람들은요, 선택이란 걸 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코델타에서 집을 사거나 아니면 튕겨서 정착지를 김해나, 네, 진해나, 네, 이런 곳으로 가거나 아니면 서부산 일대, 아니면 물금으로 가거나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쭉 내려서 다시, 자, 여기서 에코델타 이편한, 자, 강서사이가 분양권이 분양가 쌌죠. 네, 자, 팔십사 타입을 보면은 이래요. 저층이 오억입니다. 오억이요. 그리고 일 년 육 개월 남았습니다. 입주까지. 이거 안 팔립니다. 잘 팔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제가 에코델타에서 에코델타시티에 대해서 그냥 비난과 비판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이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올리니까 수많은 여기 당첨되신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지금 욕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자, 미래를 보면 당연히 에코델타가 괜찮겠죠. 근데 저는 지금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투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투자에, 투자를 하기 전에 부동산 투자를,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바로 리스크를 제거하는 겁니다. 리스크 제거하는 게 바로 저렴한 금액, 싼 걸 사는 거예요. 싼 거 사는 것만큼 리스크 제거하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싸게 사면 리스크가 없어진다고요. 그러면 이런 아파트들, 네, 에코델타 센터포인트 뭐 이런 거 있죠. 네, 팔십사 타입, 피 삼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피 삼천이면 오억이 넘어갑니다. 보세요. 어차피 허허벌판인데 공원뷰 뭐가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무피, 마피가 되는 조건 하에서만 매수를 하셔라 라는 거예요. 무피와 마피가 된다면 여러분 충분히 매수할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매매가 오억에 전세 이억, 갭 삼억입니다. 갭 삼억에 누가 미쳤다고 에코델타시티에 갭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딱 답이 나오죠. 자, 동의를 하시면, 동의를 하지 않으시든, 네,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세요. 오늘 오랜만에 백 분이 넘는 시청자가 들어오셨는데요. 정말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 여러분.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코델타시티, 네, 앞으로 서부산 일대 또는 부산 전체에 있어서 부산의 전세가 상승을 딱 움켜쥐는 그런 어, 마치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꽉 쥐는 소나기가 매우 센, 네, 그런 어, 힘센, 네, 삼손이랄까요? 네, 그런 힘으로 작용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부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삼만 세대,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에 만 오천 세대가 입주를 합니다. 이 중에 사천 세대가 어디예요? 어디예요? 래미안 포레스트, 래미안 포레스트지. 자, 그리고 이십오 년부터 입주 물량이 감소를 해서 만 세대 정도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는 에코델타가 포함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입주 물량이 이제 역대급으로 감소하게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에코델타시티에서 전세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벌어지는 일들은요, 제가 늘 그림으로 그리다시피, 자, 이런 십육 리터 말통 있는 거예요. 아유, 죄송합니다. 자, 자, 우리가 여기 정수기 물통 있죠? 정수기 말통이라잖아요. 정수기 말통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물이 차 있는 거예요. 물이 찰랑찰랑 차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상급지, 여기가 하급지라고 생각해 봅시다. 하급지 여기에 구멍을 뚫어보세요. 구멍. 그럼 물이 막 철철철 나오겠죠? 물이 철철철철 나오면서 수위가 내려간다는 거예요. 이 표현은 대한민국에서 저밖에 하지 않습니다. 자, 하급지에서 구멍을 뚫어서 전세가가 낮아진다 라고 하면 상급지에 있는 전세가도요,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극단적으로 낮아지는 환경에 처하는 게 아니라 상급지가 전세가가 상승할 수 없도록 옥죄인다라는 라는 겁니다. 옥죄인다. 물을 아무리 부어도요, 하급지에서 입주 물량 터져서 물이 새어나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물을 채워도 계속 수위가 떨어지거나 또는 머물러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제가 대한민국에서 저밖에 드리지 않아요. 왜? 저는 현장을 경험하잖아요. 저는 사고팔고 사고팔고 경험이 많잖아요. 중개사랑 이야기해보면 이런 신도시 입주할 때 보통 이런 특징들이 나옵니다. 가장 안 좋은 지역이 바로 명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지금 아니겠지만 에코델타시티가 계속 입주를 하고 여기가 이제 채, 체하는 구간이 온다는 거예요. 새로운 세입자 구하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세입자 구하기 어려워지니까, 어려워지니까 명지의 세입자도 구하기 어렵고, 명지가 구하기 어려워지니까 여기 뭐예요? 명지 영어도시, 네, 오션시티죠. 오션시티도 전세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자, 여기일 때 전세가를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과연 서부산 일대 어떨까요? 서부산 일대 어떨까요? 네, 마찬가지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구축들 안 살고 명지로 넘어가려고 하는 수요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만약에 그 수요가 엄청나게 많아서 명지, 아니, 그, 죄송합니다. 명지가 아니라 구축들 이 신축에서, 예, 전세가 일억대, 일억대로 떨어진다. 그러면 엄청나게 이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코델타시티는 체한 구간이 있어도 혹시나 부산, 서부산 일대 구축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대동단결해서 에코델타로 넘어가자, 사상이든 사하든 저 위에 북구든 화명동이든 간에 넘어가자 라고 하면 또 금방 세입자를 또 찾을 수 있으나 절대적이지 않고, 네, 극단적인 상황에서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편적으로는 에코델타의 물량들은요, 명지 일대를 초토화시킬 것은 자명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사지 마시고 지켜보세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에코델타 호반이 첫 입주를 해요. 첫 입주하는데 상황이 좋지 않다. 네. 또는 너무 좋은데 상황이? 세입자 뭐 입주율이 순식간에 구십 퍼센트 달성했다. 그러면 어? 괜찮겠다라고 생각은 해볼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네, 관망만 하세요. 관망. 어차피 이 투자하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이거 매매가 오억에 전세가 삼억이요? 아, 전세가 이억이요? 갭 삼억 가지고 대구에 들어갑니다. 네. 또는 부산 중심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산 중심에 괜찮은 아파트 오 구 타입이요. 이억대 살 수 있어요. 이억대요.